아, 장동글림 한 개 최고. 자, 어디 어떻게 하는 걸, R을 누르고, 뭐야, 뭘 눌러야 돼 이거? R. 좋았어. 자, 알파벳대로. 자, D D D. 아, 안 되네. M. 좋았어. F F. 에, 에, 됐어. M을 놔, 친구야. <laughs> M을 놓으라고. 좋았어. T. 아, 아, 좋았어. 어. 아! 다시 M F F. 어. M을 놔. 좋았어. T. 아, 아, 좋았어. 자, U 가자. U U. 아, 아, U. 안 되네. M. 좋았어. 힘들어. U. 아, 됐어. P. 아, 율곡이. 아, 오, 오, 오. 피를 놔, 친구야. 피를 놔. 아이, 아, 아이, 아, 우, 우, 혈압 존나 올라 지금. 와이, 오, 아, 와이, 와이. 잠깐만, 이, 다시 이가 다시. 자, 하나, 둘, 셋. 와이. 좀만 더, 좀만 더. 다시, 다시. 와이. 오, 됐어, 됐어. 아, 아, 나 지금 눈 존나 어려. G. 됐어. S. 오다, 오, 오, 오. 다시. 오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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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호. 어, 나 진짜 지금 존나 혈압 터질 것 같아. 나 지금 존나 어지러. 이씨, 씨, 아! 아, 다시 하나, 둘, 씨, 아! B, 어, 야, C, C를 놓쳤어. C, C, 아, 됐다. 꺼져. 어, 야, 왜 C가 안 돼? C, 아, E, 어, C.